그래서 윈디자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좋은 시청자가 되겠죠. 자, 오늘은 바로 브레인롯 상황극!
이거 카멜로.
어, 뭐야? 지라파 뭐야?
아, 이번엔 둘 중에 한 명이 사야 돼.
야, 지라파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갑자기. 뭐야, 프리고 카멜로 나오고 벌써 지라파, 바로 지라파가 나오고.
잠깐만, 야, 우리 상황극이니까 이거 폭탄 맞추듯이 한번 해볼까? 폭탄 맞추듯이 제발 맞아라.
아니? 야, 일단.
오케이.
와, 방금 촬영 이제 다시 한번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
여러분, 오늘은요, 훔치는 방법 꿀팁입니다.
잡아놓고.
아, 포탈 진짜 많이 사야 돼. 뭐, 볼이랑 슬랩이랑 이런 거를 해주고.
오케이, 나 231이다. 231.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누가 왜 이랬어?
아, 함정 왜 밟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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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함정 왜 밟아? 함정 왜 밟아?
뭐야?
함정 왜 밟아? 밟지 말아야지. 우리 세팅 중이잖아. 오, 뭐야, 정민TV 형이 들어왔네요. 이렇게 주면 바로 그냥 훔치는.
이 사람 형, 여기 기지 와봐.
왜? 왜?
뭐야, 왜 이렇게 좋은 게 많아?
도감작! 도감작! 도감작, 도감작, 도감작!
나 도감작도 안 해단 말이야.
나 시크릿이 없다고.
너 도감작이라도 돼 있고 나오는 모습이라도 봤잖아.
어쨌든 다시 촬영 준비합시다. 님 안에 들어가세요. 자, 이게 바로. 자, 열세, 자.
왜 있지? 왜 바보같이 저기에다 하는 거지?
자. 자, 아직 여러분 50초가 남아있어요.
어, 뭐야?
네, 여러분, 아직 30초가 남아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기대된다.
뭐 하는 건데?
투명토를 써요. 투명토를 써요. 아, 28초 남았죠? 제가 함정에 2개나 깔아놨어요. 제 목표는 로스크로크디일입니다. 저희 목표는.
아, 뭐라고 윈디지와 이거 뭐라고 하는 거야, 진짜.
자. 야, 지금 여기가 공섭이라 생각해.
나 좋은 거나 기다려야겠다.
야, 촬영 망했는데?
왜?
너 기지 와야지. 아, 다시 기다려야 돼.
아니야. 그냥 이대로 해.
여러분 그냥 베이스 잠고 있다 생각하세요. 빨리 베이스 잠가.
아, 뭐야?
아이, 피해서 가야지.
아, 그래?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잠갔다.
뭐야? 뭐지?
오케이. 여러분, 저의 목표는 로스 크로코딜로. 아, 너 왜 또 나가?
뭐야? 뭐야, 얘?
너 잠그려고 해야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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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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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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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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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안 돼! 내 로스 크로코딜!
예!
야!
아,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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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한 번 더, let's go. 제 목표는 저 로스 본본비니입니다. 저의 목표는. 자.
왜 이렇게. 와, 내 기지 너무 멋지다. 역시 윈디지완도 내 기지를 탐내고 있네.
여러분 갑니다.
네? 뭐라고? 어, 뭐야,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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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없네, 없네요. 여러분, 크크크죠.
아, 말했어! 내 인생 왜 이렇게 태어난 거야?
아, 포탑 잘못. 자, 여러분 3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 기지를 한번 노려볼게요.
아, 진짜. 나 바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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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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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아! 아, 여러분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 뭐야! 우와! 가 아니네? 자, 여러분 다시 갑니다. 자, 훔치기 실패했어요.
아, 이거라도 근데 오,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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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못했어. 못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 로맨. 아!
야!
아니, 촬영 중. 촬영 중. 아니, 촬영 중. 다시 할게요. 오케이, 다시.
난 잠수나 타고 있어야겠다.
잠수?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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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망치지 마.
잠깐만, 채팅 쳐.
망치지 말라고 촬영. 오케이. 자, 그럼 다시 갑니다.
네. 뭐야, 이거. 북한오 바나나 멋있다, 갤레드.
너 베이스 잠금 안 해?
에? 왜?
베이스 잠금 안 해?
아. 어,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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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이렇게 훔치는 겁니다. 너무 쉽죠? <laughs> 이것이지.
아, 네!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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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이번에 2층, 2층, 오케이, 2층.
2층? 나 3층 다시 사야 되네.
그래도 트리피 트로피 두 개가 남아있다고!
아이, 근데 안 나가. <laughs> 안 나가. 그런데 내가 참교육 해줘야겠네.
레로레로레로도 멋있고 트리피 트로피 드로파 트리파 이게 제일 멋있다. 오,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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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티빙 하다가 <laughs>
야, 뭐하는 짓이야, 이게!
저기 너무 시끄러워요, 저기요.
아니, 훔쳐졌대요. 그럼 소리를 어떻게 해야 안 들려?
이 1층, 1층, 1층.
그래도 트리피트로피 하나가 남아있어.
님 저기 1층에 저기 1층에 오랑우탄이 안 왔으니 뿌리꼭 한번 주고 환생제로인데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야, 뭐야.
Coco Fanto Elefante.
야!
꼬꼬 판토 엘레판토.
뭐하는 짓이야! 살려줘! 야, 나, 야, 내 브레인가!
컷. 2층, 2층.
잠깐만, 아직 하지 마. 뭐야, 얘. 그래도 트리피트로피 하나가 남아있다.
하지만 그게 오, 골드 테테테 나왔다. 잠깐만요.
Tete Sauro.
잠깐만요. 자, 오케이.
멋있다.
자, 2층!
멋있다. 어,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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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 열렸죠? 문 열렸죠?
야!
문 열렸죠? 문 열렸죠? 문 열렸죠?
야! 야!
바로 그냥! 바로 이지하게 가져왔어.
아, 몇 번이나 뺏기는 거야! 나 진짜!
자, 그럼 마지막 레르레르레르 갤럭시도 뺏어보겠습니다.
뭐라고?
레르레르레르 갤럭시도 뺏어보겠습니다.
아니, 모르겠네. 일단 잠수나 타야겠다. 그래도 내가 아끼는 레로레로레로 갤럭시가 있다.
앞으로 오세요.
어? 앞으로?
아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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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레르레르레르.
야, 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 야, 야, 레로레로.
그럼 저 flag 세울게요. Flag 세워볼게요. 안 돼.
리노 도스레.
Rhino Toasterino.
여러분, 저 flag 세워볼게요.
Leru Leru Leru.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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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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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올라가, 어디 간다? 야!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야겠다. 아, 야!
이 맛에 브레인을 움직여야지.
아! 어, 뭐야? 봄바르디로 크로코디로?
오오오, 나이스.
Bombardiro Crocodilo.
아니, 그만 좀 뺏어.
여러분, 이거입니다. 아, 누가 그래서 brainrot 훔치기.
아, 나 너 거 한번 훔쳐볼게.
오케이. 아, 베이스 잠금!
내 걸 훔쳐!
안 돼! 아!
아, 뭐야?
뭐야? 휴, 겨우 막았네요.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겨우 막았네요, 여러분. 이래서 brainrot 훔치기 도파민 중독 너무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공섭에 가서, 부섭에서 친구들 이렇게 놀리면서 사용해도 돼요.
어? 잠깐만.
그러면, 네?
돈 먹어, 돈 먹어. 이건 로스 퉁퉁퉁 스테이터스.
여러분, 마지막으로 로스 퉁퉁퉁.
봄바디로 크로코딜로, 봄바디로 크로코딜로, 골드, 골드, 골드.
여러분, 마지막으로 로스 크로코딜로 오늘 얻었으니까 얘 보면서 오! 봄바리도 나왔다. 로스 크로코딜로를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 바로 옆에 로스 bom비니 있네.
내 걸 훔쳐!
바로 옆에 로스 bom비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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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1인칭 하고 있었는데. 야, 2층에 센트리를 설치해야지, 뭔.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좀 기다려봐. 훔치지 말고 나 뭐 해먹고 있어.
로스퉁퉁 치토스 할 거야? 훔칠 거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3층의 view예요, 이게. 나중에 4층 나올까? 와, 트랄랄레로 트랄랄레는 있는데 1T를 모으라고요? 와. 여러분, 이제 근원 안녕 하기 전에요.
감히 내 걸 훔쳐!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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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나 그냥 막 했는데?
나중에 이거 함정 걸려줘.
응? 함정 어디 있는데? 아, 오케이.
감히 내 걸 뺏어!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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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다!
아, 실패했네, 이것도. 아.
아! 아, 또 걸렸어!
오, 이때다! 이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걸렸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 뭐야!
로스퉁퉁 치토스! 는 못 가져간다!
야! 야! 내 거야! 야! 야!
아, 잠깐만, 이거 성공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너 빨리 함정 5연속 한번 깔아봐. 일자로 5연속 한번 깔아봐.
걸? 훔쳐? 복수해준다.
목소리 할 수 있을지? 전 너무 궁금하네요. 아, 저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마무리를 저는 너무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게 공섭이라서, 아, 부섭이에요, 여러분. 이게 공섭이라서 마음의 끈을 놓을 수가 없어요.
예, 야, 까비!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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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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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걸려버렸다, 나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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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만. 와, 나이스! 모두죠?
안 돼, 내놔. 빨리 빠타지. 아. 님 안 내놔?
싫다고.
님 안 내놔?
어.
넌 내가 참교육 해줘야겠네.
네가 내 걸 몇 개나 뺏었어?
참교육 할게요.
뭐야, 나 어디 갔어? 뭐야, 나 어디 갔어? 뭐야, 나 이상해!
왜?
잠깐만.
Los tung tung tung.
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 동시에 뺏는 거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근데 어디 갔어?
으아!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그래?
오케이, 동시에. 야, 4%다, 프로다, 뭐야.
샤프롤리 플로라?
응, 시작. 오, 이거 봄바르드도.
Bombardiro crocodilo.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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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보라니까? 여러분, 제가 훔치고 막을 수 있다면 좋아요를, 훔치고 못 막는다?
뭐야?
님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작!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안 돼!
이게 바로, 오! 오! 제발! 제발.
아, 200,
아, 250K 나왔습니다.
저희 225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근데 잠깐만,
안녕!
잠깐만.